안녕하세요. 저는 20년째 손발톱 질환을 진료하고 있는 피부과 전문의 김유현입니다. 손톱이나 발톱을 보다 보면 하얗게 변하고 두꺼워지고 갈라지면서 신발 신을 때마다 눌려서 아프신 적 있으시죠? 처음엔 단순히 건조해서 그런가 싶다가도 점점 심해지면 보기에도 좋지 않고 관리도 어려워집니다. 이건 바로 발톱 무좀입니다. 무좀균은 습하고 따뜻한 환경을 좋아해서 발에 땀이 많이 차거나 통풍이 안 되는 신발을 오래 신을 때 잘 생깁니다. 문제는 한 번 생기면 쉽게 낫지 않고 자꾸 재발한다는 거예요. 병원에서는 항진균제나 레이저 치료를 권하지만 약을 오래 먹기 부담스럽거나 시술이 망설여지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환자분들께 자주 알려드리는 집에서도 꾸준히 관리할 수 있는 루틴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화면을 두 번 톡톡 누르면 정답이 공개됩니다. 오늘의 핵심은 베이킹소다와 블리아주 앰플입니다. 먼저 따뜻한 물에 발을 10분 정도 담그면 각질이 부드러워지고 굳은 발톱이 조금 열리면서 유효 성분이 더 잘 흡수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집에 있는 재료 하나만 추가하면 훨씬 효과가 좋아지는데요. 바로 베이킹소다입니다. 베이킹소다는 약한 알칼리 성분으로 발톱 표면의 노폐물과 각질을 녹여주고 냄새나 세균 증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따뜻한 물 한 대야에 베이킹소다 한 스푼을 넣고 10분 정도 발을 담그세요. 그 다음 물기를 깨끗이 닦고 바로 블리아주 앰플을 발톱에 흡수시키면 됩니다. 블리아주는 병원에서 문제성 손발톱 환자분들께 쓰던 앰플이에요. Hydrogen peroxide, 유기유황, 레몬 머틀잎 추출물, 카카두 플럼 추출물, 프로폴리스, 제비집 추출물 같은 항산화 성분을 최적 비율로 배합해서 곰팡이균을 직접적으로 억제해줍니다. 실제 임상에서도 백선균, 황색 포도상구균, 녹농균 등 5종 균주에 대해 99.9% 항균력 감소율이 확인됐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앰플을 피부과에서만 드렸는데 요즘은 약국은 물론이고 온라인에서도 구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용 루틴은 밤에 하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로 따뜻한 물과 베이킹소다 족욕 10분. 두 번째, 물기 완전히 제거. 세 번째, 블리아주 앰플을 발톱과 발가락 사이에 꼼꼼히 바르기. 필요하다면 얇은 면양말을 신어 흡수를 도와주면 좋습니다. 이 과정을 매일 저녁 꾸준히 반복해 주세요. 실제 제 환자분들 중에도 2주만 꾸준히 관리하셔도 발톱색이 조금 투명해졌다, 두꺼웠던 발톱이 덜 들뜬다는 말씀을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로는 효과가 눈에 띄지